책에 관한 경험을 팝니다.
자, 칼빈주의 강연 두 번째 강연, 칼빈주의와 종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말하고 있는 게 뭔가요? 칼빈주의와 종교. 어쨌다는 건가요, 칼빈주의가?
그 당시까지 나왔던 그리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던 많은 종교들, 기독교 분파들을 또 앞에 쭉 세워놓으면서 그 종교들이 가진 특성과 칼빈주의 기독교가 가진 특성, 이것들을 비교해 놓은 다음에 칼빈주의 기독교가 우수하다, 좀 더 낫다가 아니라 이것만 옳다.
네. 좀 더 낫다. 네. 아, 이거다. <laughs> 이거다.
<laughs> 그것들을 이제 강조하는 거죠.
아, 그럼 이제 그 차이가 뭐냐? 라고 봤을 때 저는 이 문장이 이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모든 종교는 사람을 위한 복도 제공하지만 인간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존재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피조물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피조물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존재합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사실 뭐 이 문장 자체는 카이퍼의 문장이라기보다는 칼뱅의 문장이기도 하고, 많은 그 이전에 있었던 종교개혁자들 또 그 신학자들의 그 전통 안에 있는 신학자들의 문장이기도 하죠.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거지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다. 이 문장, 이게 어떻게 보면 조금 야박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냥 오늘 주류 종교는 기독교 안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 모든 걸 세팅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종교, 그런 교회들 많잖아요. 예배가 내 스타일에 맞춰주기를 바라는 요구가 상당히 많아요.
아, 그럼요. 예.
실제 교회 안에서.
네네.
얼마 전에 지금 지난주인가 읽었던 <laughs> I'm a Church Member라는 아가페에서 나온 책이 있는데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컨트리 클럽에 회원권을 이제 사게 됐다. 이제 그 회원권만 월간 얼마씩 납부하면 거기서 제공하는 여러 시설들을 이용을 할 수 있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헌금과 교회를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 내가 돈을 냈으니까 <laughs> 나를 위해 이곳 맞춰줘야지. 전적으로 이제 나에게 맞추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칼뱅주의에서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한다. 상당히 중요한 문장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존재한다. 사실 이게 신앙의 출발이 아닌가, 저는 이제 너무나 당연하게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는데, 저는 이 부분에서부터 걸리기 시작하는 분들은 무신론자가 아닐까 이렇게 사실 됩니다.
칼뱅주의자가 아니네요. <laughs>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종교학에서 종교를 이제 생각을 할 때는 뭔가 두려움이 있고 간절히 바라는 것들이 있을 때 그것을 가져오다 줄 초월적인 존재, 뭐 아니면 어떤 훨씬 더 인간보다 힘이 강한 존재를 떠올리게 되었고 그래서 종교가 시작됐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기를 좋아하잖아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칼뱅주의는 그런 설명을 좀 근본부터 뒤집어 버립니다. 오히려 순서는 그 반대다.
인간을 위한 기독교는 이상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실 이제 칼뱅 내지는 카이퍼가 말하려고 했던 인간을 위한 기독교란 어떤 것인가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구절이 나오는, 그가 이해했던 것처럼 종교는 중간에 매개 없이 하나님과 인간 마음의 직접적인 교제를 실현해야 됩니다. 칼뱅은 회피하거나 망설임 없이 거룩한 분노로 영혼과 하나님 사이에 개입한 모든 것에 대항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 얘기한 그런 종교에 대한 나이브한 이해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중간 매개자가 되게 중요해집니다. 왜냐면 보통 사람들은 그런 신령한 존재랑 직접 뭔가를 관계를 맺기는 어려우니까. 그래서 뭐 샤먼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이제 여러 종교에서는 사제 계급들, 바벨론의 종교에서도 있었고 그런 계급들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그렇죠. 예.
특히 뭐 이집트 같은 데는 보면 사제 계급이 부와 그 권력을 엄청나게 누리긴 했거든요. 뭐 왕조 따라 좀 다르긴 했지만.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도 그런 것들이 이제 발견되었고, 예, 칼뱅이 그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제 비판을 하면서 중간 매개를 치워버리고, 뭐 이건 루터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과 직접 교제할 수 있게 된, 인간을 위해 종교가 존재하는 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여기서 말하는 인간은 또 한편으로는 중간에 낀 그 사람들을 위해 교회가 존재하는 게 아니야 라는 걸 강조하는 것이기도 하다라는 거.
너무 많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요 얘기도 오늘날에도 그대로 뭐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물론 목회자는 중요한 인물이고 교회 중직자들도 우리가 잘 공경하고 때로 섬기기도 해야 되고 순종해야 될 부분들이긴 하죠. 근데 그게 자칫 잘못하면 <laughs> 많이 엇나갈 수 있는 거죠.
예. 계급 구조화되고 성직화되고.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예. 사실 교회 개혁을 말할 때 가장 급선무 되는 것이 직분의 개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직분을 성경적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돌릴 것인가, 그것이 이제 교회 개혁의 첫걸음이지 않나 뭐 이런 생각까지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인간 안에 있는 어떤 그 근본적인 죄성과도 연결되어 있는 문제이지 않나 싶어요.
네. 네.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는 그런 욕구들,
그렇죠. 지금도 광장에 나가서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하는, 그 우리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게 진리인 것처럼 막 그렇게 몰아가는 분들이 이제 여전히 있는데, 이게 우리가 종교개혁의 후예가 맞는지 개신교회가 <laughs> 자꾸 그 중간자들을 거기에 두고 굉장한 권위를 부여하는 그런 모형들이 많이 보이니까요.
그 직분 자체가 문제라기보다 그 직분이 왜곡됐는데 그것들을 경계하고 제어할 수 있는 제도적인 장치, 그리고 그런 시스템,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 다음에서 나온 교회다운 교회라는 <laughs> 책에서 저는 그 직분 다룬 2장인가 그 부분이 가장 흥미롭게 봤었는데, 원래 그 직분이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예, 예. 네네.
원래 처음에 이제 종교개혁을 통해서 새롭게 이제 세워진 장로라든지 집사라든지, 그 책에 보니까 그런 얘기도 있어요. 장로는 심방하는, 교인들 만나고 심방하면서 돌아보는 그 직책을 하라고 이제 세워둔 건데, 요새 그렇게 일하는 장로가 어딨냐라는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실제로 개혁파 교리 내에서 직분을 살펴보면 그게 너무 정확하게 맞아요. 장로는 심방을 해야 됩니다. 심방은 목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목사는 뭘 해야 되냐면 성경을 연구하고 말씀을 준비해서 말씀을 잘 가르치는 게 목사가 하는 거의 대부분의 역할이고요. 그걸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되고, 장로는 그 목사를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된 말씀인지를 끊임없이 판단하고 비판하고 또 경청하고 왜곡되지 않고 정확하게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그것이 이제 각 교회, 각 성도들의 그리고 그 가정에 잘 들어가고 있는지 잘 점검을 하는 거예요. 그게 사실 심방이거든요.
음, 음,
그거 장로가 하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사실 장로가 존재하는 건데, 심방하지 않는 장로는 사실 잘못된 거예요.
음. <laughs> 그렇죠.
심방하는 장로가 특이한 게 아니라 원래 장로는 심방을 해야 됩니다.
네.
그게 성경적인 원리고, 지금부터라도 <laughs> 그렇죠.
그렇게 된 이유가 아까도 살짝 이야기했던 것처럼 야, 우리가 사례를 주는데 이런 것들을 해야지 라는 식으로 이제 목회자들을 바라보게 되니까 아, 그렇죠.
예. 장로는 고용주, 목사는 피고용인의 느낌으로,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그 I'm a church member라는 걸 보면은 장로들은 이사회 멤버들이야. <laughs> 예, 월급 사장인 거죠.
얘는 CEO고 목사는 CEO고.
그런 느낌으로 이제 받아들이니까. 이게 이제 본질적으로 칼뱅주의 내지는 개혁주의와는 맞지 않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아까 이제 그 카이퍼가 초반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거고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다. 근데 이게 아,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사람을 뭐 하나님의 노예로 만들자는 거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 뒤에 보면 이런 문장도 나오는데 오로지 스스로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만이 찬란한 날갯짓으로 자유의 날개를 펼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 안에서는 다 평등한 거거든요. 누구 중간에 누가 더 높고 낮고 한 게 아니거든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종인 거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존재이고 그럴 때에 비로소 그 안에서 진정한 평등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오히려 더 강조를 하면 교회 안에서도 조금 더 자유로운 분위기, 내지 하나님 안에서의 평등한 분위기, 제대로 어떤 교회가 좀 만들어가는 분위기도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아주 중요한 문제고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 계급 구조가 사실 문제잖아요.
예.
교회 봉사 열심히 하고 주일 성수 잘하고 십일조 잘하고 술 담배 안 하면 서리 집사부터 주고, 그다음에 거기서 연수가 좀 차이고 교회 봉사 좀 하면 안수 집사 주고, 안수 집사에서 조금 더 잘하고 이제 뭐 수요 예배, 수요 기도회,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까지 나오고 뭐 헌금 많이 하고 이러면 장로 세워주고, 이게 이제 계급 구조화 되는데 사실은 뭐 안수 집사 안 돼도 장로 될 수 있고요.
맞아요. 네. 네. 일단 헌금 잘하고, 잘하고. 예. 그렇죠. 이제 원칙적으로는 그렇죠. 네.
원칙적으로는 그래야 하고.
그런 조건 자체도 사실 헌법에도 없어요. 기도 하고.
그래서 오랜 시간이 필요하죠.
네.
이제 검증이 필요하고. 근데 그거는 목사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니고 모든 성도가 다 봐야 되죠. 모든 성도가 저분이 다스릴 만한 장로감인지, 그럴 만한 삶이 있는지, 자기가 먼저 가정들을 잘 돌아보는지 성경적인 원리에 의해서 철저하게 검증하고, 그런 분들이 있다면 이제 피택하고 임직하고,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고요.
네, 뭐 이 이제 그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직분에 관련된 이야기. 아까 살짝 그 말씀한 게 계급 구조 자체가 주의 자체가 문제라고 하잖아요. 여기서도 이제 그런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 예, 칼빈주의의 투쟁은 사제직에 대한 것이 아니라 사제주의에 대한 것이었다.
사제 주의에 대한.
어떤 면에서 한국 교회의 어떤 그런 직분의 고착화, 계급화가 되는 주요한 원인 가운데 하나는 임기가 없기 때문이 아닌가.
아, 그것도 있죠.
정년은 있는데 임기는 없다.
네, 네.
예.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아까도 제가 제어장치, 제도적 뭐 이런 걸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그래서 그게 임기제도 아주 좋은 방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부 그 화란개혁교단에서는 임기가 있다고 전 듣기도 한 것 같아요.
예, 저희 교회도 임기가 있습니다.
장로 임기, 뭐 집사 임기. 아, 그렇군요.
그게 목사, 장로, 집사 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아니라 목사는 어쨌든 모든 성도들이 그 생계를 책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임기가 끝나면 재신임을 받아서 계속 목회할 수 있게끔 해주는 제도가 필요하죠.
재신임 뭐 이런 것들을, 예.
그러나 장로는 장로 역할을 진짜 제대로 수행하려면 아까 말씀드렸죠. 계속 돌아봐야 된다고. 적게는 몇 가정에서 몇십 가정 정도, 뭐 몇백 가정을 할 수는 없지만 혼자서 몇십 가정 정도는 돌아봐야 되는데 그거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죠. <laughs>
그래서 사실 장로도 임기를 정해놓고 뭐 2년이면 3년이면 3년, 5년이면 5년 이렇게 정해놓고 정말 그 기간에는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돌아볼 수 있게끔 보장을 해줘야 돼요, 사실. 그렇게 했을 때 성도들한테 좋아요. 그래야 교회가 건강해집니다. 이게 개혁은 흐름이거든요. 사건이 아니라. 그래서 그렇게 안 하는 교회가 이상한 교회처럼 인식이 돼야 돼요. 이게 사실 이상적인 이제 개혁교회, 장로교회의 모습인 거죠.
그렇죠. 과연 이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종교의 가장 근본이라고 얘기하는 칼뱅주의, 개혁주의에게 과연 맞는 일인가? 이게 좀 깊이 반성도 해보고 생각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 장에는 이제 칼뱅주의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몇 가지 이제 재밌는 것들도 이제 좀 보였어요. 요람에서 죽은 거듭난 아이는 그 어떤 준비도 없이 천국에 들어갑니다. 뭐 이런 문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어떻게 연결시키냐면, 성령께서 영생의 씨앗을 영혼에 심으신 반면 성도의 견인은 영원한 구원의 확실성을 보증합니다 하면서 성도의 견인과 연결지어서 이걸 좀 설명을 하려는 것 같아요. 요람에서 죽은 거듭난 아이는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 있는 건가요?
거듭난 아이. 그거는 선택받은 아이겠죠.
예, 그걸 이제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없죠.
모르죠, 우리는. 네, 하나님만 아시죠. 나중에 우리가 죽어 천국 갔을 때 알겠죠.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럴 수 있잖아요. 이렇게 아이를 낳는데 바로 얼마 안 있다 죽었을 때 얘가 천국에 갔을까 안 갔을까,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죽었을 때 이걸 논하는 건 신학이에요.
네.
근데 죽은 아이의 가정에 가서 이제 붙잡고 같이 울어주는 게 사실 목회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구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목회 현장에서는 그 사람들에게는 여기서는 이 아이가 구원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택자인가 안 택자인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자들과 함께 웃는 말씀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칼빈주의가 가끔씩 이제 오해되는 게 속상한 이유가 이런 부분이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이걸 착각하는 사람들이 자칭 칼빈주의자들 중에서 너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때는 원리를 그렇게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소위 이제 hyper Calvinist라고 불리는 좀 옛날에 이제 그런 사람들이지만, 예정론 갖고서도 지나치게 모르겠어요. 그걸 이렇게 물고 뜯고 핥고 뭐 할 까닭인가 그게. 사실 예정론의 위치 자체도 하나님의 영광, 절대적인 주권을 강조하면서 이제 풀려 나오는 그런 이야기고.
그게 칼빈주의, 이제 개혁주의권 안에서도 이 개혁주의를 잘못 이해하면 교리적으로만 너무 엄밀함을 따지고 이걸 명명백백하게 밝히고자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목회자들이고 신학자들이고 목회적인 마음이 없고 그런 것만 있는 사람들은 실제로 이런 실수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리고 또 다른 문장이 이런 문장도 보여요. 중생한 자에게는 불꽃이 서서히 타지만 회심한 자에게 이르러 비로소 불길이 솟아오릅니다. 되게 멋있는 문장이죠.
너무 명문인 것 같아요. 너무 중요한 문장이고.
예.
중생 다음에 회심이 있고 그것이 성화로 연결되는, 이게 이제 칼빈주의에서 말하는, 칼빈주의 기독교에서 말하는 참된 이제 신자의 삶이다. 이것들을 추구해 나가야 되고 이것들을 위한 시스템, 체계가 구축이 돼야 된다. 이런 게 이제 진정한 종교의 의미다. 이게 너무 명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회심까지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랑 연결되는 것 같은데, 그 뭐 좀 뒤에 보니까 칼빈주의 고백을 입으로만 복창하는 자들은 결국 진정한 칼빈주의자들이 아니었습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나와요. 신앙이 없는 것 같진 않아. 근데 저 사람의 삶에서 어떤 종류의 위로부터 덧입혀진 새로운 힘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다. 요런 상태일 수 있는 거죠. 불은 붙었는데 타오르지는 않는 상태.
네. 네. 참 안타까운 일이기도 하고 또 스스로를 또 점검해 봐야 되는 일이기도 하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예. <laughs> 그래서 칼뱅주의 사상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그것을 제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모습은 그런 모습은 아닌 거죠. 그냥 불이 하나가 이렇게 불꽃이 겨우 붙어있는 그런 모습은 일 수 없다라는 거. 예.
활활 타올라야 된다.
전포괄적으로.
카이퍼다운 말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 집사와 관련된 얘기도 우리가 앞서는 뭐 목사, 장로 얘기만 했는데 집사와 관련된 얘기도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문장인데, 마지막으로 오직 칼뱅만 이해했고 영예가 회복된 집사 제도가 가지고 있는 자비의 봉사를 봅시다. 로마교도, 그리스 정교회도, 루터교회도, 감독교회도 집사 제도를 알지 못했습니다. 오직 칼빈주의만 집사 제도를 교회 생활의 필수적 요소로서 다시 영예의 자리로 회복했습니다. 집사직이라는 것을 교회의 주요 직분으로 회복시킨 것이 칼뱅주의다.
칼빈주의다.
근데 오늘날 이 집사는 과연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가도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그 집사는 기본적으로 이 자비의 마음이 좀 강한 사람들, 이타적인 마음이 강한 사람들, 소외된 이웃들, 사회 경제적으로 관심과 사랑과 도움이 필요로 한 사람들을 잘 찾아보는 눈을 가진 사람들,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집사를 해야 되고요.
네.
그런 사람들을 좀 많이 달라고, 이제 교회 일원으로 많이 달라고도 기도해야 되고, 단순히 어떤 계급적으로 이제 장로 이전에 거쳐야 될 대리, 과장, 부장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는 정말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가 다니는 교회를 위해서도 너무 좋지 않고, 집사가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교회 내에 그런 분들이 없나, 그 삶의 피폐함이나 궁핍함 때문에 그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그런 사람이 없나를 일단 기본적으로 먼저 살펴야 되고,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진짜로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유기체를 이루는 그런 모습대로 잘 돌아보고 자존심 상하지 않게 또 너무 불편하지 않게 자꾸자꾸 돕고, 여기와 더불어서 또 함께 우리 교회 밖에 있는, 교회 주변에 있는 그 소외된 이웃들도 계속 계속 살펴야 되는, 그게 사실 교회의 역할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집사가 사실 너무너무 중요하죠.
네. 교회가 유기체적으로 그 안에 있는 직분들이 각각 다 자기가 할 일들을 잘 감당해내면서 연합을 해야 이게 스트레스가 없이 돌아가는데, 그렇지 않으면 어딘가에 계속 burden이 이렇게 과부하가 걸리게 되고 그런 문제가 <laughs> 생기는 거죠. 터져나게 되는 거죠. 어떤 모양으로든지. 칼뱅주의와 종교 부분, 특별히 이제 교회와 관련해서 칼뱅주의가 가져온 공헌들, 특별히 가지고 온 깊은 통찰들이 꽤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또 이 장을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신칼빈주의에서는 이제 카이퍼도 그렇고 바빙크도 그렇고 교회를 둘로 나눴어요.
네.
제도적 교회와 유기체적 교회로 나눴는데, 이 제도적 교회는 우리가 죄가 있고 세상에서 완벽한 완전한 천상의 교회를 그걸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어 장치로 제도가 필요하고, 그 제도적 교회가 추구하는 방향은 이제 천상의 교회가 돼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책에서도 어떤 말이 좀 굉장히 멋있는 말이냐면, 교회 본질은 여기 이 땅에서 위쪽으로 투과되는 것이 아니고 위로부터 여기 이 땅의 교회에게 비추는 것입니다.
네. 음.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음.
우리가 천상의 교회는 이럴 것이야 라고 상상해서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위에서부터 우리에게 비춰주는 대로, 그림자나 또는 투명한 커튼을 통해서 비춰주는 대로 자꾸자꾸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음.
그게 그렇기 위해서 제도적 교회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신칼빈주의자들은 교회론을 정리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유기체적 교회로 보편교회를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추구해야 될 게 이 지상에서 완벽한 교회를 만들 수는 없다.
음.
그리고 각각 개교회가 완벽해질 수도 없고, 부족한 교회들끼리 모여서 서로를 격려하고 때로는 부족한 것들을 메꿔주면서 그렇게 하면서 점점 점점 하늘의 교회, 천상의 교회, 완벽한 교회를 이제 추구해 나가는 것이 유기적 교회, 이제 그걸 또 하나의 이야기하거든요. 그것들을 이야기하는 이제 이 근본 목적은 하늘에 있는 천상의 교회에 있는 거죠. 이 현실의 교회가 마음에 안 들고 부족하고 때때로는 다 없앴으면 좋겠고 <laughs> 다시 세웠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도 많이 사실은 들지만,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교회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금도 신자들을 보호하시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면서 점점 점점 그 하늘의 교회의 모습으로 우리의 눈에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그 죄스러워 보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간다는 걸 기억하면서 살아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우리 신자들의 그 삶도 또 의미 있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봅니다.
네. 두 번째 강연은 이제 칼뱅주의 교회, 칼뱅주의에 입각한 교회가 어떤 모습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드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이 장을 정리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문장 더 소개하고 싶은데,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칼뱅주의자는 교회 안에 갇혀 세상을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오히려 칼뱅주의자가 지닌 높은 소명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최상으로 발전시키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 사람에게 존중할 만하고 사랑스럽고 칭찬받을 만한 모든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라는 구절이었습니다. 칼뱅주의는 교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뭐 신칼뱅주의도 마찬가지고 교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에 비추는 어떤 중요한 통로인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교회 지상주의자는 아니라는 거, 이 칼뱅주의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사상에는 결국 세상을 변혁시키는 거, 바꿔내가는 소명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교회 몰입형 삶, 요것만 바라는 것, 교회 지상주의자는 아니라는 거, 요거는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예.